안녕하세요, 레미냥입니다. 오늘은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여러분, 제가 아침에 영상 찍었죠. 픽셀아트라는 게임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제가 이제 픽셀아트를 할 거예요. 픽셀아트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을 매주 할 겁니다. 일단은 맨날 할 수는 없고 제가 날짜 정해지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 픽셀아트 할 때는 시작, 그리고 그 이름 모르면 안 말해요. 그리고 끝. 여러분 안녕. 그 인사, 끝 인사 그것까지만 할 겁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좀 짧지만 그래도 2개 찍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픽셀아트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안녕. 알림은 필수.